봄 기운은 하루가 다르게 짙어지고 있습니다. 낮 동안 맑은 하늘 아래 따사로운 볕이 퍼지면서 기온이 크게 올라 따뜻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서울은 십육 점 일 도 나타내고 있는데요. 해가 지면 기온은 다시 금세 떨어지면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월요일도 화창한 날씨가 함께 하겠습니다. 종일 전국 하늘 맑게 드러나겠는데요. 공기질 상황이 조금 아쉽습니다. 우리나라 주변의 대기 흐름이 원활하지 못해서 내일 오전 일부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먼지 수치가 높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미세먼지 상황 잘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맑고 온화한 날씨 속에 대기의 메마름이 더 심해지고 있어 걱정인데요. 건조특보 역시 더 확대 강화되고 있습니다. 일부 경북 지역과 울산은 건조 경보가, 그 밖 많은 지역에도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화재 위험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작은 불씨라고 할지라도 꼼꼼하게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일 아침 기온 살펴보면 서울 사 도, 대전 삼 도, 대구는 오 도로 출발하겠고요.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십오 도, 청주 십칠 도, 대구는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 중후반에는 건조함을 달래줄 비 소식이 있습니다. 수요일 제주에 먼저 비가 시작돼 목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구름이 확대되겠고요. 비가 모두 그친 후 주말에는 예년 이맘때 수준으로, 수준으로 기온이 낮아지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